그가 나간 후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인자가 영광을 받았고 하나님도 인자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도다. 만일 하나님이 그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셨으면 하나님도 자기로 말미암아 그에게 영광을 주시리니 곧 주시리라. 작은 자들아, 내가 아직 잠시 너희와 함께 있겠노라. 너희가 나를 찾을 것이나 일찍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너희는 내가 가는 곳에 올 수 없다고 말한 것과 같이 지금 너희에게도 이르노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아멘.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이 누구겠습니까? 이 질문에 대해서 간단한 대답이 있습니다. 그건 건강한 사람입니다. 미안하지만 예쁜 사람이 아닙니다. 예뻐도 병들면 소용없습니다. 돈이 많아도 소용없습니다. 지식이 많아도 소용없습니다. 명예와 권세가 있어도 아무 소용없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건강한 사람입니다. 몸과 마음이 건강한 사람, 제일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미국의 예방의학의 권위자인 피터 핸섬이라고 하는 사람은 건강의 비결에 대해서 딱 세 가지를 말합니다. 한번 잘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첫째는 적당한 음식. 먹고 싶다고 많이 먹어도 안 되고, 먹고 싶지 않아도 먹을 만큼 먹어야 되고, 적당한 음식. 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야식은 안 됩니다. 먹지 말아야 할 시간에 먹는 거, 그 좋은 거 아닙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적당한 음식을 적당한 시간에 먹어야 됩니다. 그거 아주 중요합니다. 시간도. 그래서 꼭 정한, 정한 시간에 꼭 먹어야 되고 정한 양큼만 먹어야 됩니다. 제가 미국에서 공부할 때 아주 좀 힘들었던 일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침 식사를 아유, 아주 여섯 시에 줍니다. 아주 일찍, 일찍 일어나라는 거죠. 일찍 기숙사에서 일찍 음식을 먹고요. 일곱 시부터 강의를 시작합니다. 아침 일찍이. 아, 그런가 하면 제일 곤란한 게 뭐냐면 저녁 식사를 다섯 시에 줍니다.
아, 그리고 나서 밤 열한 시까지 도서관에서 공부를 하니까 이건 배가 고파 못 견디겠어요. 이 기숙사에서 사는 게. 그런데 그게 건강의 비결이에요. 일찍 일어나고 일찍 먹고, 저녁에도 일찍 먹고, 밤에는 절대 먹지 말고 야식을 하지 마라. 이게, 이게 음식에 대한 조정입니다. 무엇을 먹느냐보다 언제 먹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시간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런가 하면 적당한 운동, 적당한 운동. 우리 젊은 목사님들이 제게 많이 물어봐요. 목사님 무슨 운동하십니까? 그럼 제가 대답합니다. 적당히 꾸준히. 너무 많이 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이거 좋지 않은 얘기입니다만은 운동선수들이잖아요. 프로급의 운동선수가 다 일찍 죽어요. 뭐 그렇다면 그런 줄 알아요. 오래 못 삽니다. 다 소진해버렸기 때문에 에너지를 다 장수하지 못합니다. 그 운동선수들이 다 그러고 생각하면 그 불쌍한 사람들이죠. 아무튼 적당히 꾸준히 운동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해로운 습관으로부터 벗어나는 자유로운 인격이 돼야 됩니다. 나쁜 습관, 담배 피우는 거, 술 먹는 거, 밤늦도록 아, 그리고 돌아다니는 거 다 나쁜 거예요. 나쁜 습관, 아, 좋지 않은 습관이 많죠. 그것을 다 거절할 수 있어야 돼요. 나쁜 습관을 다 거절하고 정정당당하게 건강한 습관을 키워가야 된다. 즉 다시 말하면 건강의 비결은 습관입니다. 자기 생활 문화 올시다. 어떻게 몇 시에 일어나고 몇 시에 자고 얼마를 먹고 얼마를 운동하고 그렇잖아요. 이 세 가지가 건강의 비결이다. 뭐 이렇게 유명한 예방의학 박사가 아니라도 나도 알 것 같아요. 우리 다 같이 그 느끼고 살고 있습니다. 단 그대로 살질 못하는 거지. 그게 문제가 있는 거죠. 그런데 이분의 말의 본론은 여기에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오십 퍼센트에 해당한다. 남은 오십 퍼센트는 사랑에 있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도덕 문제가 아니라 건강상 문제다. 다시 말하면 사랑하면 건강하고 사랑받으면 건강하고 사랑을 잃어버리면 병들고 사랑을 잃어버리면 죽는다. 사랑의 문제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계적인 예방의학자인 권위자가 하는 말입니다. 건강의 비결은 사랑이다. 사랑받으며 건강하고 사랑하며 건강하고, 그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사랑이 있어서 살고 사랑이 없으면 죽습니다.
사랑은 행복의 문제가 아니라 생명의 문제입니다. 사랑함으로 행복하다 불행하다 그런 문제가 아니에요. 사랑하고 못하고에 따라서 죽느냐 사느냐의 문제가 있다. 이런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가장 중요한 문제는 사랑은 사랑의 실제 문제가 아니라 사랑의 수용성 문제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사랑이 없는 게 아니에요. 사랑을 내가 모르기 때문이에요. 그렇잖아요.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아요. 어느 어머니가 자식을 사랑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데 아이들은 사랑을 느끼질 못해요. 어머니가 나를 사랑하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니에요. 그런 거 아닌데 사랑의 커뮤니케이션, 사랑의 소통이 잘 되지 않은 거예요. 사랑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문제입니다. 사랑의 reading comprehension, 사랑을 잘 읽고 깨닫고 해득하고 느끼는 그 능력이 있어야 돼요. 이런 일도 사랑으로 받아들여요. 아, 그 속에 사랑이 있다. 아버지가 나를 때려요. 어, 때 맞으면서도 아, 이 속에 사랑이 있다. 이걸 느껴야죠. 사랑을 느껴야죠. 예? 이게 안 되죠. 그 유명한 얘기가 있습니다. 김구 선생님이 저 상하이에서 독립운동을 하고 계실 때 아주 생활이 어려웠어요. 근데 어느 날 도대체가 밥을 할 수도 없고 먹을 수가 없어요. 먹을 게 없어요. 그래서 그 혼자 계시는 어머니가 시장에 나가서 배추 장사들이 배추를 팔고 남은 거 쓰레기 다 버린 거 버린 걸 다 주워 와세요. 주워다가 잘 씻어가지고 저녁에 시래기국을 끓여놨어요. 저녁에 들어와서 김구 선생님이 아 이걸 보고 이거 웬 시래기국입니까? 아 이거 맛있는 거 끓이셨네요. 그리고 한 그릇을 잘 잡수시고, 그러니까 어머니가 빙그레 웃으면서 야, 그 시장에 나가서 버린 거 내가 주워왔다. 그러니까 김구 선생님이 어머니 아무리 가난하고 어려워도 그래도 일국에 아, 이 국가를 대표하는 사람에 아, 어머니가 그래서 해야 되겠습니까? 그 쓰레기 버린 거 갖다 먹어서 해야 되겠습니까? 이랬다고요. 그러니까 김구 선생님의 어머니가 야 이놈아 일어나, 이놈아 정신이 못 차렸구나. 회차리로 때렸어요. 막 때리면서 그래 그거 버린 거 주워다가 먹으면 됐지 뭐 잘못됐냐? 막 때렸어요. 그러니까 김구 선생님이 나이가 많은 어른이 울었어요. 얘 우니까 어머니, 어머니가 야 이놈아 다 큰 놈이 왜 울어? <laughs> 그랬어요. 그러니까 신구 선생님 말씀이 작년에 때릴 때보다 어머니의 팔에 힘이 없습니다. 그래서 울었어요. 이게 다 주고받는 사랑이 있잖아요. 사랑 속에 있잖아요. 모든 행위가. 여러분, 이걸 잊지, 사랑의 끈이 튼튼한 거예요. 이걸 잊어서는 안 돼요. 사랑은 알아야 합니다. 모르면 소용이 없어요. 그러니까 알도록 사랑해야 되고 알려야 한다는 게 중요하죠. 사랑의 지식. 그런가 하면 사랑은 또 역시 지식의 세계만이 아니에요. 느껴야 돼요. 감격해야 돼요. 감격해서 가슴이 뜨겁고 눈물이 나야 돼요. 그렇죠? 그런 게 없으면 사랑이 아니죠. 그런가 하면 사랑을 깨닫고 실천해야 돼요. 경험 속에서 얻어야 돼요. 사랑하면서 사랑을 배우는 거예요. 사랑하면서 사랑을 깨닫는 거예요. 그게 사랑이에요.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참 신중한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에, 바로 몇 시간 전에, 오늘 밤 이 성, 정, 저녁 식사를 끝내고 나서 내일 아침 아홉 시에 십자가에 돌아가세요. 하루가 아니에요. 몇 시간 앞에 일을 다 알고 계세요. 그러면서 제자들 앞에서 성만찬 예식을 행하는데 이 철딱서니 없는 제자들이 시기 질투하고 있었어요. 아, 네가 크냐, 내가 크냐, 내가 웃자리냐, 내가 형님이냐, 내가 동생이냐. 아, 예수님이 이 마음이 아팠어요. 나는 이제 몇 시간 후에 십자가를 질 텐데 이것들이 정신을 못 차리고 자리 다툼을 하고 있구나. 그래서 예수님께서 물에 대야를 가져와라. 물 떠다가 대야에 물 떠다가 수건으로 허리를 동이고 한 사람 한 사람 앞에 무릎을 꿇고 제자들의 발을 씻겼어요. 얼마나 자, 이거 죄송하잖아요. 이거 말도 안 되죠. 선생님이 제자의 발을 씻겨요. 크리소스톰이라고 하는 교부의 말에 의하면 가룟 유다의 발을 맨 먼저 씻겼다 그랬어요. 그랬을 것 같아요. 가룟 유다, 그 배신자의 발을 씻겨요. 베드로의 차례 갔을 때 베드로가 너무 황송해서 아님이 만왕의 왕 그리스도께서 내 발을, 이거 안 된다. 선생님, 내 발은 영원히 씻지 못할 겁니다. 절대로라고 하는 말인데 헬라어에는 아이오니온, 영원이란 뜻이에요. 영원히 내 발은 씻지 못할 겁니다. 이렇게 했어요. 철딱서니 없는 사람이죠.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하기를 내가 네 발을 씻기지 아니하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다. 아주 중요한 말씀입니다. 내가 너 발을 씻기지 아니하면 너는 나와 상관이 없다. 그 무슨 말입니까? 바꿔 말하면 내가 네 발을 씻겼다고 하는 그 감격이 없이는 내 제자가 될 수 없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또 베드로는 좀 성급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내 머리도 발도 다 씻겨주세요. 그러니까 베드로 예수님이 이거 이 철다운이 없는 걸 어떻게 하면 좋은가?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이미 목욕한 자는 발만 씻어도 깨끗하니라. 그 발만 씻어주었어요. 어쨌든 베드로가 그런 그런 일을 당했어요. 이렇게 제자들이 발을 씻기고 나서 마지막 딱 한마디 교훈입니다. 새 계명을 주노라. 계명이란 인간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요, 인간이 복받을 수 있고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척도입니다. 그게 계명입니다. 그런데 모세는 너희에게 십계명을 주었다. 나는 너희에게 하나의 계명을 주노라. 사랑하라. 복잡하지 않아요. 여러분 아시는 대로 십계명에 보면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뭐 하지 말라, 뭐 하지 말라 말잖아요. 예수님의 계명은 딱 하나예요. 사랑하라. ἀγαπάτε ἀλλήλους καθώς ἐγάπησα. 아주 중요한 말입니다. ἀγαπάτε ἀλλήλους. 내가 아가페 사랑을 하는데 너희들 아가페 사랑을 하라. 서로 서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καθώς ἠγάπησα ὑμῶν. ἐγάπησα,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아가페 사랑을 한 것과 같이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귀중한 말씀을 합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에 나타난 핵심이에요. 예수님의 계명은 딱 한마디예요. 사랑하라. 아가페 사랑을 하라. 그런데 여기에 대조건이 있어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이 말이 깊은 의미가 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받은 사랑을 가지고 사랑하라. 받은 만큼 사랑하라. 감격한 만큼 사랑하라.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받은 사랑이 없다면 사랑할 수 없죠. 깨닫는 사랑이 없다면 사랑을 실천할 수 없죠. 그 사랑은 참사랑이 아니에요. 받은 사랑에 감격해서 감격해서 하는 행위만 사랑이란 말이에요. 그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특별히 베드로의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베드로를 들어 말한다면 내가 너를 사랑한 것 같이 네가 이웃을 사랑하라 하는 뜻이 되겠어요. 그럼 베드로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어요. 어떤 사랑을 받았나 보세요. 그가 볼일 갈릴리 바다의 어부 아닙니까? 물고기를 잡다가 하루 종일 밤새껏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그 물고기라는 게 떼를 지어서 움직이기 때문에 잡는 날은 많이 잡고요, 못 잡는 날은 완전히 공치는 거예요. 그게 어부예요. 아무리 수고해도 한 마리도 못 잡아요. 밤새껏 돌아다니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그리고 그물을 씻어가지고 그 지금 이렇게 널고 거는 바로 그 시간에 예수님이 나타나세요. 저 언덕에 나타나가지고 물고기 잡은 거 있느냐? 없습니다. 깊은 데 그물을 던져라. 그건 말이 안 되거든요. 물고기는 깊은 데 던지면 안 되거든요. 옅은 데 던져야죠. 그런데 어때 참 베드로가 딱 한마디 하는데 아리송한 말을 합니다. 예수님, 밤새껏 수고해서 한 마리도 못 잡았습니다. 그런데 말씀하시니 그물을 내리리이다. 그때 베드로의 마음이 무엇일까? 말씀하시니 그물을 내리리다. 아마 그랬던 것 같아요. 베드로는 갈릴리 바다의 어부예요. 전형적인 어부예요. 한평생 여기서 살았어요. 예수님은 목수예요. 목수가 어부에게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져라. 그 말이 돼요? 아마도 베드로가 그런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예수님 참 철딱서니 없는 말 하는만 이제 말씀하시니까 내리긴 내리겠습니다. 빈 그물을 들고 보라고요? 없잖아요? 라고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런데 가득 잡았어요. 의외로 깜짝 놀라서 예수님 앞에 가서 무릎을 꿇습니다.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왜요? 믿지 않았죠. 믿음이 없었어요. 의심했죠. 반항했죠. 그걸 회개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예수님은 베드로의 말을 개의치 아니하시고 나를 따르라, 사람 낚는 어부가 되리 하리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사도가 되리 하리라 말씀하세요. 그때 베드로가 처음 예수님의 사랑을 느꼈어요. 위대한 사랑에 접했어요. 감격했어요. 그 예수님의 제자가 됩니다. 또 어떤 날 예수님께서 풍랑 속에 물 위로 걸어올 때가 있었거든요.
아마 깜짝, 처음에는 유령인가 했다가 물으로 걸어오시는 예수님을 보고 깜짝 놀라서 예수님, 분명 예수님이죠. 그렇다면 베드로는 아주 적극적이에요. 날더러 물으로 걸어오라 말씀해 주세요. 내가 걸어가 보겠습니다. 예수님이 걸어오라 그랬어요. 베드로가 물으로 걸어서 예수님께로 갑니다. 아, 이거 얼마나 굉장한 시간이에요, 이게 지금. 그런데 베드로가 가다가 바람이 일어나고 풍랑이 일어나, 바람을 무서워했어요. 무서워하는 순간 바다 뱃속으로 빠져들어가요. 바닷속으로 빠져들어가요. 예수님께서 손을 잡아 일으켰어요. 적게 믿는 자여 어찌 의심하느냐. 왜 의심했느냐 이 사람아. 네 믿음이 적다. 적게 믿는 자여. 책망하셨어요? 꾸짖었어요? 그러나 버리지 않았어요. 그때 예수님의 사랑을 느꼈어요. 큰 사랑을 느꼈죠. 가장 극적 장면은 예수님이 체포될 때예요. 체포돼서 공회에 끌려갈 때 예수님이 베드로가 따라가세요. 따라갈 때 성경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멀찍이 따라가다. 난 그 말이 마음에 안 들어. 멀찍이 따라가, 어쩌다는 거야? 바짝 따라가든지 할 것이지 멀찍이 구경하는 거요. 어떻게 되나 보자. 믿음이 없는 거죠. 믿음이 없는 거예요. 따라가서 어쩡어쩡 하다 보니까 또 아, 거기에 여자아이가 나오더니 당신 갈릴리 사람인데 예수님의 제자 아니야? 나 아니라고 부인했어요. 또 옆에 사람이 당신이 예수님의 제자 아니야? 그러니까 그 다음에 또 맹세했어요. 아니라고. 세 번째 얘기를 하니까 저주했어요. 저주까지 했어요. 자, 이걸 threefold deny라고 그래요. 세 번 예수님을 부정합니다. 그때 성경에 자세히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돌아보았어요. 베드로의 모습을 보았어요. 베드로와 예수님이 눈이 마주쳤어요. 그리고 밖에 나가서 네가 닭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하리라 한 말씀을 생각하고 통곡하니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디엘 무디라고 하는 유명한 부흥사는 이 장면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베드로가 예수를 부인하는 장면을 이렇게 내다볼 때 말씀은 없었지만 눈으로 야 이놈아, 네가 나를 모른다니 사실이냐? 내가 너 물에 빠져들어갈 때 내가 일으켜 주었는데 네가 나를 모른다는 말이 사실이냐? 라고 마음으로 물었다는 것이죠. 그럴 것 같아요.
여기서 큰 사랑을 받습니다. 더욱 드라마틱한 장면이 있어요. 조용하게 나타납니다마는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보았어요. 그 많은 이적을 경험하고 본 사람이에요. 그리고 나서 부활한 다음에 베드로가 하는 말이 너무 처절해요. 요한복음에 보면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나는 그동안 예수님 따라다녔는데 이제 그만하고 물고기 옛날 직업으로 돌아가겠다 가는 거예요. 또 다른 제자들이 나도 나도 일곱 사람이 따라 나서요. 한심해요, 이것들이. 갈릴리 바다에 가서 밤새껏 수고해서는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거기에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났어요. 물고기 잡았냐? 못 잡았어요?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깜짝 잡았어요. 깜짝. 저 예수님이다. 바로 이렇게 되는 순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음식을 대접해요. 고기를 구워서 대접하면서 그때 하신 말씀이에요. 베드로야, 요나의 아들 시몬아, 아가파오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합니다. 규리에 오이다 호시 힐로세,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 비록 내가 예수를 모른다고 했지만 주를 사랑하고 있다는 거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처절하게 신앙을 고백해요. 그때 예수님 말씀 보세요. 내 양을 먹이라. 어쩌면 한마디도 꾸지람이 없어요. 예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한마디도 꾸지람은 없어요. 계속 믿어주고 계속 용서하고 계속 참아주고 계속 사랑하고 계속 사명을 맡겨요. 내 양을 먹이라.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을 위하여 십자가에 죽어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바로 돌아가셨는데 내가 어찌 그러게 했느냐? 거꾸로 해달라. 베드로는 거꾸로 십자가에 못 박여 죽었다. 그렇게 역사는 말하고 있어요. 자, 보세요. 예수님은 베드로를 사랑했어요. 베드로는 예수님의 사랑을 느꼈어요. 한평생 예수님 사랑을 많이 받았어요. 그리고 거기에 응답했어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 말씀대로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사랑하라 하는 말씀이 되는 거예요. 아가파테 알렐루스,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다른 말로 말하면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만이 예수님을 사랑할 수 있어요. 예수님의 사랑을 감격한 사람만이 예수님의 사랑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것이란 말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사랑을 받은 마음으로 주는 것이고, 주도적 사랑, 이니셔티브요. 주도적 사랑입니다. 제가 미국에서 공부할 때 바르트 신학을 한 학기 공부한 일이 있었어요. 그 책을, 많은 책인데 책을 읽어가다가 중간에 한 번 이런 말이 있는 걸 보고 깜짝 놀라서 두고두고 지금까지 바르트 신학 다 잊어버려서 요거 하나만은 기억하고 있어요. God's love does not find its object but creates it. 하나님의 사랑은 대상을 찾아 헤매는 것이 아니고 사랑의 대상을 창조하는 것이다. Create it. 깜짝 놀랐어요. 너무 좋아서 그 글을 또 보고 또 보고 하면서 제가 감격했던 일이 있어요. 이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할 만해서 사랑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세요. 그런데 대상을 찾아 헤매지 아니하시고 사랑할 만한 자로 만들어요. 사랑할 만한 자로 창조한다. 이것이 바르트 신학의 핵심이에요. 사랑의 모두는 이렇습니다. 네가 내게 대하듯 나도 네게 대하마. 이건 율법이에요. 네가 어떻게 대하든지 관계없이 나는 너를 사랑할 거다. 좋은 말 같죠? 그 독선이에요. 네가 나를 사랑할 때까지 나는 너를 사랑할 거다. 집착이에요. 이런 사랑이 우리를 괴롭히고 있는 거예요. 이걸 잊지 말아야 돼요. 그럼 참사랑은 뭐냐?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랑하셨기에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 때문에 당신을 대하는 거다. 이것만이 기독교적 사랑이고 주님이 원하시는 사랑이에요. 내가 너를 사랑한 것 같이 네가 서로 사랑하라. 그런 거로 사랑이 중생해야 합니다. 사랑의 개념이 바뀌어야 합니다. 사랑을 받았느니 못 받았느니 하느니 안 하느니 아니요. 다 잊어버리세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매일같이 기도하며 이걸 확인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이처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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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시고, 그렇다면 내가 사랑하지 못할 사람이 없어요. 믿지 못할 사람도 없어요. 이해하지 못할 사람도 없어요. 기다리지 못할 것도 없어요. 왜요? 이건 창조적 능력이 있기 때문이요. 이 사랑에는 창조의 능력이 함께 한다는 걸 잊지 말아야 합니다. 마음에 깊이 생각하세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이 자리로 불러주시고 그 거룩한 사랑을 확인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여, 우리가 사랑한다고 하나 이것은 인간적이었고 쪽간적이었고 계산적이었습니다. 주여, 주님의 절대적 사랑을 받고 살면서 이를 망각하고 행한 모든 불신앙적인 소행을 용서해 주시고 항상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거룩한 사랑을 거듭거듭 확인하고 바로 그 사랑에 감격해서 내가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그리스도적인 사랑, 창조적인 사랑의 사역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 예수 내가 알기 전 날 먼저 사랑해.